480번. 로그 3의 x의 전체 제곱 플러스 k. 여기가 아주 대표적인 문제예요. 미신 다 동일하고요. 가로 일부러 쳐줄게요. 몇 차로 보여요? 2차로 보셔야 돼요. 이때 두 근의 곱이 현재 스코어 3일 때 k 값이 얼마냐 이렇게 돼요. 이거 블랙홀이 돼서 못 풀어요. 얘를 이렇게까지 해줘. KT. 그때 알파 베타 뭐 마이너스 6인데 어떻게 K가 나오지? 어떻게 해야 돼? 얘 근이 뭐야? 로그 3의 알파, 로그 3의 베타. 흔적이 남아야 돼.
네.
만약에 얘가 그냥 알파 베타야. 그럼 이게 어디서 온지 알 수가 없어요. 잘 이해 안 되시면 말씀하세요. 이거 이해시켜 줄 테니까. 응? 이해 돼, 안 돼?
돼요.
돼요. 너무 무서운 말이에요.
안 되는구나. 난 니네를 못 믿어.
이해시켜주세요.
근이니까 대입법을 써주면 이렇게 되는 게 맞지?
예.
그럼 만약에 내가 이걸 알파 베타는 알파 제곱 플러스 K 알파 마이너스 6 이런 게 안 나와. 얘를 통째로 집어넣으면 얘가 나와. 맞지? 이제 얘가 그럼 여기서부터 뭘로 해석하는 거야?
예. 예.
2차 방정식. 2차 방정식 풀이법.
대인관계.
그렇게 안 나오고 있는 우리 은정님께서는 더 하셔야 되죠. 중3 때부터 했어요. 대인관계. 그럼 두 근의 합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K예요? 두 근의 곱은 얼마예요? 근데 곱이라고 해서 여기서 블랙홀이 되는 거야. 얘가 현재 마이너스 1대 K하고 연관성이 없죠. 근데 여기를 해석하면 여기가 어떻게 돼? 로그의 성질에 의하여. 근데 이게 얼마라고 그랬지? 3. 그러면 로그 3 3은 얼마야? 1이니까 최종 답 나오겠죠? K는 0. 이렇게 처리가 된 거예요. 그렇게 답이 된 거예요.
일단 얘 보면 어떻게 풀 줄 몰라요. 이게 이렇게 있어서.
음.
그러니까 얘를 뭐 해야 돼요? 바꾸셔야 돼요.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4로. 여기는 어떻게 써요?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3으로 빼기 1 equal 0. 로그 x를 t로 바꿉니다. t 마이너스 로그 4 t 마이너스 로그 3 정리하면 t 제곱 마이너스 요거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로그 3t 마이너스 4 로그 t. 그럼 로그 4와 로그 3과 곱하기 t 플러스 로그 4 곱하기 로그 3 빼기 1 equal 0이죠. T로 바꿨으니까 얘 근이 누구예요? 로그 알파와 로그 베타가 두 근입니다. 만약에 알파 베타 쓰면 절대 안 나와. 다시 한번 알파 베타 쓰면 결코 안 나와 이거.
네.
그러면 어디서 바꾼지도 몰라. 흔적이 남았잖아요. T에 대한 흔적을 못 찾아요. 따라서 두 근의 합은 로그 알파 더하기 로그 베타는 요거니까 얼마야? 로그 12가 돼요. 그 다음에 로그 알파 곱하기 로그 베타는 로그 4 곱하기 로그 3 빼기 1. 자, 원하는 건 곱이에요. 여기선 곱 절대 못 만들어요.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까지 다 써드렸어요. 하지만 쓸 수 있는 건 너예요. 따라서 로그 알파 베타는 로그 12죠. 취한 걸 떼었으니까 붙인 걸 떼면 12만 남겠죠. 답은 12입니다.
선생님, 건대부고 애들이 공부 잘해요?
예?
대연 여고 애들이 공부 잘해요?
그거는 어떻게 말할 수 없어. 그때마다 좀 바뀌어. 내가 예전에 했을 때 서울대도 대원여고 애들 좀 갔거든?
오,
지금은 못 가는 것 같아. 그리고 내 있을 때 내가 가르쳤던 데 원자력공학과를 갔거든, 걔가.
오,
근데 이렇게 반수했어요. 또 마음에 안 들지 가서 보니까. 서울대 들어가도. 시대에 따라서 그게
음.
좀 변해. 그래서 어디가 낫다 뭐 그건 아닌데 하기가 좀 그렇죠.
뭐가 더 어려워요? 시험이?
근데 뭐 쉬운데 선택하려고 그러면 그건 안 되잖아.
아니, 이미 선택했어요.
그냥 요새 비슷비슷해요. 가서 얼마나 잘 하느냐지 뭐. 성실하면 가고. 요번에 교대 9등급도 합격한 거 알아?
오?
이게 니네 봐.
전 9등급은 아닌데.
물론
7등급? <laughs> 럭키 세븐.
어? 7등급이 있어?
좋아하는 거 아니죠?
졸업하기는 쉽지는 않아도 졸업은 할 수 있을 수도
7등급 없어?
7등급?
있어요.
기말도 높던데.
근데 9등급이면 거의 공부하는 아이는 아니죠.
교대를 갔다고?
요번에 그래서 교대 선생님 되려고 해. 불행이겠죠? 누구한테는.
왜요? 누가?
선생님으로 나와. 그거 선생님 못 잘라. 그럼 학교로 온단 말이야.
음,
그러면 그 선생님이 얼마나 가르칠 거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되겠지.
음,
그래서 지금 대학이 변하고 있는 니네 때문에 더 변해.
아,
학원도 인원이 없는 이유 그런 것도 있어. 출생률이 낮은 것도 있어. 물론 서울이 그래도 모이는 데라 심각하죠.
아,
아, 이거는 지금 처리가 좀 복잡해. 똑같은 것도 아니야. 이건 제곱이 있고 여기는 바깥에고. 그럼 여기를 정리를 주셔야 돼요. 정리해 볼게요. 로그 2의 4는 2예요. 2의 2제곱이라서 더하기 로그 2의 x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에 여기는 2 더하기 로그 2의 x제곱은 2 로그 2의 x죠. 어쨌든 간에 얘가 변화를 줄 수 있는 게 생겼어요. 요거를 t로 주면 t제곱 자, 말로 합니다. 4t 마이너스 8t 마이너스 4t. 다시 한번 4 로그 ax 마이너스 8 로그 2x 마이너스 4예요. 숫자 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 넘으니까 마이너스 6 이퀄 0. 이때 두 근이 누구예요? 알파 베타인가요? 이렇게 쓰면 답 안 나온다 그랬어요? 뭐라고 써야 돼? 로그 2 알파죠. 자, 여기까지 왔는데 문제는 얘입니다. 밑이 달라요. 그럼 얘를 변화를 주셔야 돼요. 처음부터 변화 주진 않아요. 그럼 얘는 뭐야? 이거와 이거 바꾸면 뭐라고 써? 역수. 로그 2의 알파분의 1의 전체 제곱이고 로그 2의 베타분의 1의 전체 제곱이죠. 자, 그러면 왜 요거와 요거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되냐 이제 물어본 거야. 어떻게 돼? 전 거꾸로죠. 로그 2의 알파분의 1의 제곱 로그 2의 베타분의 1의 제곱은 로그 2의 알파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2의 로그 2의 알파분의 1 로그 2의 베타분의 1이죠. 이게 뭘까요? 두 근인데 거꾸로네요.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얼마? 마이너스 6분의 4니까 마이너스 3분의 2. 안 되시면 말씀하세요. 두 근의 곱은 거꾸로 읽으니까 얼마? 마이너스 6분의 1이죠. 안 됩니까? 다시 얘가 근인데 거꾸로가 근이면 거꾸로 읽으라고 그랬어요. 정리하세요. 9분의 4 플러스 3분의 1. 9분의 7. 자, 다시 9분의 4 플러스 3분의 1. 그럼 9분의 4 여기다 3 곱해주면 되죠? 9분의 7입니다.
자, 어떻게 돼요? 어? 어떡하지? 이거 2차 아닌데? 그러면 얘는 로그 2에 x 플러스 3 나누기는 1 마이너스 x. 요거는 이렇게 해도 될 거야. 그치? 뭐 이렇게 해도 돼. 좀 풀어봐. 1 마이너스 x, x 플러스 3은 2의 1제곱보다 크다죠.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X 플러스 3 2를 곱하면 2 마이너스 2x 헐. 근데 이렇게 해도 돼? 질문. 여기서 이렇게 해도 돼? 안 돼? 1 마이너스를 막 곱해도 돼? 지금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 없잖아. 응? 대답이 없노.
왜 대답이 없는?
그래서 얘를 썼어. 어? 미쳤나봐. 알파 플러스 베타인데? 답이 없네? 답! 답이 3분의 2인데 왜 3분의 2가 안 돼? 자, 여기가 지금 여기까지는 무리가 없다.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겼어. 여기까지도 무리가 없는데 여기서 왜 이렇게 됐냐고. 이게 양수야? 이렇게 해놓고 답이 안 나온다고 징징댄다고. 아예 안 풀거나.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로그는 있지만 뭐 잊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로그 부등식 오히려 쉬워요. 여기가 무조건 양수 나와야 돼요. 이거 빠뜨리면 틀리는 거예요. 그럼 얘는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문제가 없어. x는 1보다 작아야지. 그럼 최종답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크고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 잊으시면 안 돼요. 왜 안 되냐? 이거가 시험 문제예요. 그래서 얘는 막 찍을 수도 있어요. 내가 여기다가 자, 거기 보기가 있을 때만 가능해. 보기가 없어도 좀 될 수 있는데 그러면 얘 둘이 합치면 3분의 2가 나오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일단 저거 풀 수는 있어. 근데 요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요 조건을 정의역 조건이라고 해요. 정의가 되는 조건. 이 조건을 잊지 마세요. 잊으면 이거 실수 진짜 많이 나와요. 상위권도 그래요. 잊지 마세요. 범위 잊지 마세요. 그래서 486번은 눈으로도 풀 수 있는 겁니다. 진짜로요. 일단은 1번, 2번은 다 틀려요. 마이너스 7면 사고 쳐요. 마이너스 6도 사고 쳐요. 그래서 거기 1번, 2번은 될 수가 없어요. 4, 8, 6에서. 그걸 먼저 짚고 가라고. 이게 보기에 지금 있어, 이거. 이거 학교 선생님이 몰라서 내는 거 아니야. 여기다가 마이너스 7면 여기 음수 나와서 이거 무조건 1, 2번은 안 돼요. 풀어보나 마냐예요. 그래서 부등식은 그걸 몇 개를 정리하면 보기에서 몇 개가 잘려나가. 그럼 나머지 거 풀면 돼. 세 번째가 있고 네 번째, 다섯 번째가 있는데 한번 찾아보자고. 일단은 여기에 보면 x 플러스 1, x 플러스 6 얘가 그러니까 x는 무조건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커야 되니까 3번, 4번, 5번이 가능성이 농후한 거지. 그 다음에 풀이는 요게 이렇게 됐어요. 그럼 로그 0.5에 더하기는 곱하기로, 더하기는 곱하기로. 그럼 로그 0.5에 14야. 똑같이 띄어야 되는데 x의 제곱 7x 플러스 6 여기는 14인데 이게 과연 맞아 틀려? 1보다 작아 커? 지수는 1이냐 밑이 1이냐 아니냐야. 1보다 크냐 작으냐? 그러니까 1보다 작으니까 감소함수죠? 이렇게 돼요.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크다가 아니에요. 그럼 x제곱 플러스 7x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8. 그래서 그게 나온 거야. x 플러스 8 뭐가 나왔냐면 얘가 사이사이 이게 나온 거지. 이거. 그게 틀리라고 낸 거지. 이렇게 답 쓰면 진짜 큰일 나요. 뭐 잊으시면 안 돼요. 선생님이 지나갔지만 이거 x 플러스 1이 양수, x 플러스 6이 양수. 그럼 이 둘을 합쳐준 건 뭐야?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되니까 최종답은 마이너스 1에서부터 x는 이렇게 된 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이 답은 3번입니다. 그래야 실수가 없어요. 다시 한번 늘 말씀드린 가수와 진수는 무조건 뭐보다 커야 돼요? 1보다 크거나 양수이어야 돼요. 음수 못 키워요. 저 힘들어요? 또 쉬었다 해요? 동인이 자꾸 졸아.
근데 저기.
5분 쉴게요. 끊어주세요.